현대가 또 한 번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바로 현대 그랜저 리무진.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VIP의 품격을 완성하는 궁극의 플래그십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만으로도 시선을 사로잡는 이 차량. 오늘은 그랜저 리무진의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 리무진의 외관부터 보면 한눈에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기존 그랜저보다 훨씬 길어진 전장과 확실히 차별화된 디자인 라인으로 고급 세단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parametric jewel 패턴 그릴과 날렵한 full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길어진 휠베이스와 매끈하게 떨어지는 roofline 덕분에 리무진만의 여유로운 비율과 웅장함이 강조됩니다. 대형 19인치 알로이 휠과 크롬 몰딩 디테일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후면부는 수평으로 길게 뻗은 LED rear lamp와 리무진 전용 엠블럼이 적용되어 프리미엄의 품격을 다시 한번 각인시킵니다. 성능 면에서도 단순히 편안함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랜저 리무진은 최신형 스마트 스트림 3.5 가솔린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부드러우면서도 충분한 파워를 발휘합니다. 정숙성과 승차감이 최우선으로 설계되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 주행까지 모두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차체가 길어진 만큼 주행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서스펜션 세팅과 차음 소재가 업그레이드되어 VIP 전용 차량에 걸맞은 정숙한 실내 공간과 흔들림 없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와 탑승객 모두에게 안심감을 줍니다. 실내는 그랜저 리무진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VIP 공간이 압도적으로 넓어졌으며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우드 메탈이 조화를 이룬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식 전동 시트, 발받침, 마사지 기능, 그리고 최신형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탑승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공기청정 시스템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및 다채로운 조명 연출까지 제공되어 리무진의 가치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1열과 2열을 구분짓는 프라이버시 파티션 옵션도 있어 필요에 따라 완벽한 개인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격 역시 리무진 모델답게 일반 그랜저보다 상위권에 위치합니다. 국내 기준으로 약 6천만 원대 중후반부터 7천만 원대 초반까지 다양한 트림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옵션에 따라 VIP 패키지나 프리미엄 인테리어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추가 사양에 따라 8천만 원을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가격대라면 동급 수입 대형 세단에 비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국산차 특유의 서비스 네트워크와 유지비 측면에서 상당한 메리트를 제공합니다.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그 이름값에 걸맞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탑승자를 위한 최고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국산 플래그십 리무진의 완성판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VIP 고객부터 최고급 이동수단을 원하는 소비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로 한국 시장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내용을 유튜브 영상용 스크립트 톤으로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까요? 예. 감탄사 카메라 전환 배경음악 분위기 포함.